그 여기 여주에 설계비가 영원인 집이 있습니다.
네. 없어요, 그런. 아예 안 해.
찾을 수가 있습니다.
진짜요?
예, 바로 여기입니다.
여기요? 이 집이 설계비가 영 원이라고요? 오, 여기가 설계비 빵원이라고? 혹시 아무도 안 계세요? 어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
돈이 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네. 설계비가 안 든다고.
아, 예, 맞습니다.
설계비가 안 들면 설계를 안 하셨습니까?
예, 예. 설계를 안 한 게 아니라 기성화 주택을 미리 만들어 가지고 집을 짓게 되니까 설계비가 제로입니다. 타운하우스를 그동안에 이제 분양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토지를 먼저 사서 설계를 또 해야 되고 시공업자를 또 선정해서 집을 짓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기간도 많이 걸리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, 저희 마을은 땅과 주택과 정원까지 다 포함해서 이억 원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올인원으로 대표님의 회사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군요. 네. 기성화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분양가를 많이 낮출 수 있다라는 거인 것 같아요.
네네.
이억 원의 집을 낱낱이 공개해 주십시오. 몇 평이죠?
이 집은 삼십 평 주택입니다.
방이 하나, 둘, 셋 다용도실이고 방 한번 볼까요?
아, 예. 네, 여기는 이제 작은 방.
통풍이 되고 해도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.
아, 예.
여기 화장실. 방.
화장실이 두 개.
어, 화장실
예. 방에 하나, 거실에 하나. 싱크대는 이제 포함된 거고요.
빌트인이고.
전자제품과 뭐 소파는 별도로.
그렇죠. 이것까지 달라고 하면 양심이 없죠.
아, 예.
홈쇼핑으로 집을 선뜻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.
가능합니다.
홈쇼핑으로 분양을 얼마나 하셨습니까?
홈쇼핑으로 일 년에 백 채 이상 저희가
어, 고객분들 홈쇼핑 보고 바로 수억을 쏘는 겁니까?
바로 결제를 하지는 않고요. 이제 상담 요청을 하면 담당 그 영업부장님들이 이제 현장을 찾아간다든지 주택 전시관에 찾아오셔가지고 직접 자재를 만져보고 모델하우스를 구경해보고 계약을 하시게 되죠. 쇼호스트를 참 잘하실 것 같은데.
사랑 잘 보셨습니다. 카메라 어디 보면 되겠습니까?
준비, 큐!
저 푸른 초원 위에 <laughs> 그림 같은. 만약에 집에 저 푸른 초원 위에 뚜루뚜루. 다시 다시 다시. 저희 코너의 시그니처예요. 다른 기업과 또 차별화되는 거 보여주셔야겠죠? 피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딴따라라라라란 딴딴.
예, 제가 얼마 전에 탱고를 배웠는데 탱고가 열정적인 춤이잖아요. 제가 열정적으로 우리 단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지에 시공되는 집은 바로 기성화 주택인데요. 토지를 고르게 되면 내가 원하는 기성화 주택을 또 고를 수가 있어요.
그 집들이 정원까지 포함해서 한 삼 개월 정도면 집이 완성이 되는데 반복적으로 여러 채의 집이 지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술자들이 아주 쉽게 집을 질 수가 있어요. 일 년에 백여 채의 집을 짓는데 하자 비용이 몇 천만 원 들어가지 않습니다. 집을 지을 때 편안해야 살면서도 편하다는 거 아시죠? 바로 기성화주택 단지에 입주하셔서 편안하게 생활하시면 됩니다.
오, 좋습니다. 우후. 밖에 나가볼까요? 음, 진짜 좋네요, 대표님. 아, 이 자연에 매료됐습니다. 이 전원마을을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? 왜 하시게 됐습니까?
호화저택을 또는 별장을 소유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수도권에 정말 내 집이 필요한 사람들, 한 이억 원대 후반 가지고 집을 장만할 수 있는 단지를 저희가 이제 만든 겁니다.
대표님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예요?
도심지 근교에 제이의 제삼의 전원주택 마을을 프랜차이즈화해서 개발해 나가려고.
아, 이런 전원마을을 앞으로 전국에 세우는 게 꿈이다.
예, 예, 맞습니다.
그것이 궁극적인 목표다.